제삼십일 화. 리처드가 재판을 받고 이틀이 지난 뒤 타치케가 리처드의 침상에 몸을 숙이고 속삭였다. 이곳을 떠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교도관들이 감방으로 들어와 이십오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쇠사슬을 리처드의 발목에 망치로 때려서 채우더니 출입문으로 호송해 갔다. 죄수 사십 명을 태운 트럭이 정차하자 교도관들은 리처드를 그 무리에 함께 태웠다. 리처드의 교회에 출석하던 소녀 가운데 한 명이 옆에 앉아 슬피 울었다. 저 기억나세요? 소녀가 물었다. 리처드는 소녀가 분명하게 기억났다. 소녀가 흐느끼며 슬픈 이야기를 전하는 동안 리처드는 귀를 기울였다. 체포된 뒤로 살아남기 위해 음식과 물품을 계속 훔쳤다는 말이었다. 너무 부끄러워요. 소녀가 울며 말했다. 나도 죄인이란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을 뿐이지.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 죄를 용서받을 거야. 리처드는 소녀에게 확신을 주었다. 소녀는 고개를 숙여 리처드의 손에 입을 맞추었다. 그리고 석방되는 대로 자신이 리처드를 만났다는 사실을 사비나에게 알려주겠다고 약속했다. 트럭에서 내린 죄수들은 티르굴 오크나로 향하는 기차에 올랐다. 폐결핵 진단을 받은 죄수들을 치료하는 교도소 요양원이었다. 삼백삼십 킬로미터를 이동하는데 꼬박 하루가 걸렸다. 리처드는 마을 언저리에 있는 큰 건물에 수용되었고 알데아라는 기독교인 의사가 그를 검사했다. 나도 죄수예요. 교도관들이 의사로 일하게 해줬죠. 알데아가 리처드에게 말했다. 결핵 환자들로 붐비는 요양원에 의사가 한 명밖에 없단 말인가? 리처드는 궁금했다. 당신에게 거짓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마 당신은 보름 정도 더 살 수 있을 겁니다. 나오는 음식이 형편없어도 억지로라도 좀 드세요. 의사가 말했다. 그 다음 며칠 사이에 죄수 두 명이 죽었다. 리처드는 어떤 죄수 환자가 맹세해요 선생님, 저는 좋아지고 있어요 라고 의사에게 애원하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다. 그 환자는 쉰 목소리로 더듬거리며 말했다. 저 제가 알기로는 열이 내리고 있어요. 제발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오늘은 기침하는데 피가 딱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다고요. 교도관들이 저를 사 호실에 집어넣지 않게 조치 좀 해주세요. 사 호실? 리처드는 궁금해서 큰 소리로 말했다.
환자가 가망이 없다는 사실을 알면 교도관들이 그리로 보내요. 리처드에게 멀건 죽을 가져다주는 남자가 설명해 주었다. 리처드는 그 멀건 죽을 다 먹으려고 애썼지만 계속 토했다. 숟가락으로 음식을 떠먹여줘도 도움이 안 되자 의사가 리처드에게 슬픈 소식을 전해주었다. 죄송하지만 당신을 사호실로 옮기라고 교도관들이 난리예요. 교도관들은 탁자 몇 개를 중심으로 침상 열두 개가 빼곡이 들어찬 꽤 큰 방으로 리처드를 데려갔다. 창문들에는 쇠창살이 쳐 있었지만 울타리와 철조망으로 에워싸인 텃밭을 내다볼 수 있었다. 교도관들은 폐결핵에 전염될까 두려워 리처드를 비롯한 다른 사호실 환자들을 직접 상대하지 않았다. 사호실에 한번 들어가면 살아나오는 환자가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다른 죄수들이 음식을 사호실 문 앞에까지 가져다 주었다. 음식은 주로 양배추와 콩과 보리죽이었다. 다른 죄수들은 옥외 정원에서 일하도록 허락받았으나 리처드는 그 죽음의 방에서 생사를 넘나들며 삼십 개월을 보냈다. 리처드는 때로 혼수 상태에 빠지기도 했고 자신의 피에 기도가 막혀 깨어나기도 했다. 등에 욕창이 퍼졌고 물집에서 고름이 흘렀다. 같은 사호실 환자 가운데는 리처드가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다고 여겨 그의 침상을 지나가며 성호를 긋는 이들도 있었다. 그런가 하면 밤마다 리처드의 몸을 마흔 번까지 뒤집어주고 불편을 덜어주려는 마음으로 팔다리 위치를 바꿔주면서 그 가련한 목사가 고통을 덜 느끼도록 돕는 죄수들도 있었다. 리처드와 함께 격리되었던 환자들이 보름 만에 네 명이나 죽었다. 수십 명이 넘는 환자들이 결국 병에 굴복할 테고 그들의 침상은 다른 죄수들로 금방 다시 채워질 것이 분명했다. 리처드의 몸에 다시 심각한 폐결핵이 진행되고 있었다. 가슴이 부어올랐고 폐에서는 물 흐르는 소리가 났다. 리처드는 폐에 찬 물을 주체하지 못해 힘겨워했다. 다윗왕은 사무엘상 이십 장 삼 절에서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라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리처드는 그 사이를 여러 번 오가다시피 했다. 눈을 감으면 이 세상에서 눈을 뜨게 될지 아니면 다음 세상에서 눈을 뜨게 될지 리처드는 알 수가 없었다.
최근에 나온 약만 있어도 좋을 텐데요. 리처드의 증세를 살피던 알데아 박사가 말했다. 미국에서 스트렙토마이신이라는 폐결핵 치료제를 새로 개발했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공산주의자들은 그 소문의 타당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서구 세계의 선전일 뿐이라고 일축해버렸다. 기적적으로 리처드의 건강 상태가 좋아졌다. 의사는 리처드의 정신이 맑아지고 열이 내리고 폐가 치유되기 시작한 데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리처드는 음식을 다시 먹기 시작했고 어느 때보다 더 뜨겁게 믿음을 전했다. 매주 죽음이 사호실에 마수를 뻗어 또 다른 희생자를 낚아채 갔지만 무신론자로 죽음을 맞이하는 죄수는 한 명도 없었다. 리처드가 그들의 임시 목회자가 되어 가장 고집스러운 불신자일지라도 마지막 숨을 쉬기 전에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돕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죽음은 리처드에게 새로운 교인들을 주었다. 살인자, 도둑, 죄인, 파시스트로 구성된 양떼였다. 그리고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은 공산주의자들이 줄 수 없는 희망을 붙잡았다. 리처드의 침상이 어떤 두 환자 사이에 임시로 놓인 적이 있었다. 한 사람은 바실레스쿠라는 이름의 민사 범죄자로 다뉴브 운하 근처 어떤 포로 수용소에 수감된 가톨릭 사제들을 감독하는 일을 맡은 적이 있었고, 다른 한 사람은 그때 바실레스쿠에게 고문당했던 수도원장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그런 두 사람이 사호실에서 함께 죽어가고 있었다. 젊은 바실레스쿠의 폐는 결핵으로 망가졌다. 어느 날 밤에 그가 잠에서 깨어나 숨을 헐떡거리며 외쳤다. 목사님, 전 이제 죽나 봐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바실레스쿠는 밤새 선잠을 자다가 다시 일어나 울며 소리쳤다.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새벽에 수도원장 이스쿠가 죄수 두 명을 침대로 불러 말했다. 나를 좀 안아 침상에서 꺼내주게. 병환이 너무 심해서 움직이면 안 돼요. 그들이 반대했다. 그러자 다른 죄수들이 그러면 저희가 해드릴게요 라고 말했다. 나를 안아서 침대 밖으로 좀 꺼내주게나. 죄수들이 수도원장을 안아 올렸다. 바실레스쿠 침대 쪽으로 가주게. 수도원장 이스쿠가 방향을 지시했다.
수도원장은 한때 자신을 고문했던 청년 옆에 앉아 그 이마에 살며시 한 손을 얹었다. 그리고 청년을 달래듯이 말했다. 진정하게, 자네는 젊어. 사실 예전에 자네는 자신이 무슨 행동을 하는지도 몰랐을 거야. 수도원장은 청년의 이마에 맺힌 땀을 누더기 헝겊으로 닦아주었다. 진심으로 자네를 용서하네. 다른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일 거야. 천국에는 자네를 위한 처소도 있다네. 수도원장 이스쿠는 바실레스쿠의 고백을 받아주고 그에게 성찬을 베푼 뒤에 죄수들에게 안겨 침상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날 밤 수도원장과 바실레스쿠 두 사람 모두 죽었다.